미션
아니!
귀엽다 우리.
아, 우리 귀여워?
아, 뭔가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미션을 한 것만 같아.
우리 무슨 미션 했죠?
버블티 대 버블티 대 격돌을 했는데요.
저는 아마스빈에 가서 버블티를 완전 정복을 하고 왔고. 네?
저는 버블티 하면 생각나는 바로 그곳 공차에서 영혼까지 다 빨아먹고 왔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래입니다. <laughs>
혹시 좋아하는 버블티 브랜드 있어요? 아, 공차.
제가 저렴이 버블티계의 최강자 아마스빈 한번 부셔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진짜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 하늘색 외관이 진짜 10대의 취향을 확 저격하는 것 같아요. 동그란 거는 타피오카 펄을 형성한 거고, 그리고 왕관은 우유가 튀어오르는 그거를 형성한 거예요.
아, 짜란. 공차는 버블티가 처음으로 탄생한 대만에서 들어온 브랜드인데요. 공차에서 먹어볼 메뉴는요, 가장 기본적인 블랙 밀크티랑 타로 밀크티예요.
저는 일단 얼그레이 버블티를 하나 시키고 타로 버블티를 시킬 건데 홍차 진하게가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소량의 타피오카 펄은 추가가 무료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얼그레이 밀크티 하나랑 타로 밀크티 하나 이렇게 주세요. 당도랑 얼음은 기본으로 해주세요.
블랙 버블티랑 타로 버블티 라지 사이즈로 하나씩 주시는데 당도는 기본으로 해주시고요. 얼음은 가장 적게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공차 꿀팁. 공차는요, 음료 정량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브랜드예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얼음을 적게 달라고 하면은 음료를 그냥 알아서 채워주세요.
진짜로?
오. 그래서 나는 모든 음료를 다 얼음 거의 넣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먹었잖아.
자, 버블티를 받아왔습니다, 여러분. 얼그레이 밀크티부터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진한 홍차 맛. 너무 맛있네.
이게 홍차 베이스거든요? 그래서 그 홍차의 은은한 향이 이렇게 다 맴돌고 있어. 어우, 진짜 맛있다.
타피오카 펄이 쫄깃쫄깃하고 달콤하고 맛있어요.
타로 밀크티 먹어볼게요. 얘는 향긋하다? 얘는 고소하다. 고소한 맛이 더 크네요. 공이 이렇게 많이, 많이 올라가냐?
버블이 이렇게 많다는 뜻이지, 그게. 되게 진짜 맛있다. <laughs> 살짝 공차보다는 좀 싱겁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공차 타로가 저는 살짝 느끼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둘이 같이 먹어볼까?
섞어 먹지 마세요. 섞어 먹는 건 별로네요.
얼음이 얇은 얼음이라서 빨대 같이 올라오다 보니까 아삭아삭 씹는 맛도 있고.
버블이 잔뜩 들어간 버블티를 두 잔이나 마시니까 밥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은 그런 포만감이 드는데요. 그래서 밥을 안 먹을 거냐고요? 진짜 서운하게 말씀하시네요. 저 밥 먹으러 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여러분, 저 열심히 너무 촬영하고 왔더니 목도 아프고 당도 좀 떨어지는 게 살짝 이렇게 당 떨어졌을 때는 비타민 상큼하게 또 보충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식사를 마치고 온 배지연입니다. 밥을 먹고 나니까 뭔가 상큼한 거 먹고 싶잖아요. 그쵸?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제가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아마스빈에는 요거트랑 딸기 조합이 진짜 실패하지 않는 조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트 스트로베리 스무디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공차 신메뉴 딸기가 나왔어요. 제가 딸기 진짜 환장하거든요. 스트로베리 걸이에요. 제가 지었어요. 그래서 저는 딸기 요구르트 크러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스트로베리 스무디를 시켰거든요. 밑에는 딸기잼 같은 거 있고 여기는 요거트가 있고 여기는 딸기 스무디가 있어요. 맨 밑에 먼저 먹어보면은 무지막지하게 달기보다는 떡 먹는 요플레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비주얼 보이세요? 사진이랑 진짜 별 차이 없죠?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이거 왜 안 먹어? 다른 요거트랑 달랐던 점, 여기에 홍차가 들어갔단 말이야?
응?
그게 들어가니까 이거 뭔가 많이 먹어본 것 같은데 뭔가 달라. 근데 뭐가 들어간지 모르겠어. 약간 이 느낌. 펄 보이시죠? 딸기 맛이 나는 타피오카 펄이래요. 먹어볼게요. 딸기 주얼리 식감은 정말 괜찮은데 너무 달아. 맛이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제 제가 한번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는 걸 멈출 수가 없어요. 너무 맛있다.
요거트를 먹어야지 유산균이 장에 들어가고 장에 유산균이 있어야지 응가를 퐁퐁 쌀 수 있습니다. 딸기 주얼리 같은 똥 싸시는 분들은 꼭 요거트를 드세요.
아마스빈은 무색소에 생과일이 들어가고 진짜 요거트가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진짜 unbelievable. 이름 바꿔야겠다. Unbelievable.
아, 이 드립을 왜 못했을까?
내가 해버렸어. 미안.
그리고 대만의 디저트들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뭐 언제 사온 거지? 아니, 여러분들 궁금해하실까봐 제가 먼저 사놨어요. 물론 여러분들은 화면으로밖에 못 보시겠지만 누가 크래커랑 구미 초코볼 먹어볼게요.
이번 미션을 검색하다 보니까 타피오카 펄로 ASMR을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ASMR.
오늘은 타피오카 펄을 준비해봤어요.
얘부터 먹어볼게요. 이렇게 바로 담백한 포장. 맛있다. 젤리랑 초콜릿 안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맛 괜찮은데요? 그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어요.
이 소리가 잘 들리나? <laughs> 여러분 들리세요? <laughs> 저 그냥 <laughs> 제 전문 분야에 먹기나 할게요.
이 누가 크래커도 한번 먹어볼 건데요. 누가가 약간 엿 같은 거거든요. 엿. 이 집 잘하네. 달고 짜고 고소해요.
이거 전자레인지에 10초 데워 먹으면 더 맛있는데.
내 입에서 데워 먹었어.
우리 삼식이 코! <laughs> 여러분, 제가 또 삼식이를 보고 있자 하니 이 동그란 눈, 코, 입이 타피오카 펄 같아가지고 버블티가 또 생각나지 뭐예요. 끼워 맞추지 말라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공차 알바생분들이 말씀하시기를 망고 스무디에 코코넛 펄 많이 추가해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아마스빈 아르바이트 하셨던 분들이 추천해주시는 음료가 있더라고요. 사하라라는 음료인데
제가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아, 우는 거예요. <laughs> 가볼게요.
어머, 내 정신 오빠. 음료 나오자마자 입에 냅다 넣어버렸어요. 제가 시킨 게 딸기, 파인애플, 오렌지 이거를 같이 간 과일 스무디인데요. 저는 이번에 젤리를 한번 넣어서 먹어봤습니다.
망고 스무디에 코코넛 펄 추가가 나왔습니다. 양이 근데 진짜 괴물같이 많아.
<laughs> 괴물같이 많아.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는 망고 아이스크림 맛. 개 부드럽고 맛있는데요. 이 코코넛 펄 완전 그 맛인데요? 코코팜! 역시 알바생분들이 괜히 추천한 게 아니네요.
젤리가 리치 맛인데 곤약 젤리라 가지고 오독오독 씹는 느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곤약젤리 진짜 좋아하는데.
이름이 사하라야. 나중에 꼭 먹어봐.
근데 왜 사하라지?
사막에서 먹고 싶은 상큼한 맛을 재현해낸 거 아닐까?
약간 네 죄를 사하노라 약간 이 느낌 아니야?
사하라. <laughs> 다 아닌 것 같다, 그치?
<laughs> 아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시고요.
<laughs>
근데 여러분, 그래도 미션인데 끝판왕 가져왔습니다. 자, 찍어가지고 미래한테 한번 보여줘야겠어.
아니 여러분, 지연이 언니한테 카톡을 하나 받았거든요. 공차 끝판왕? 저 작가 미래 절대 밀리지 않을 거예요.
레시피부터 알려드릴게요. 밀크폼 얼그레이 티에 화이트 펄이랑 알로에랑 코코넛 이 비빌 카드로 탔습니다. <laughs> 점보 사이즈로.
제가 찾아보니까 엄청 매니아층이 탄탄한 그런 음료수가 있더라고요. 레자몽 버블에이드? 거기에다가 토핑 3가지를 다 때려 부어서 최강 조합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반 음료의 반 이상이에요. 이런 거 도전해보고 싶으셨잖아요. 누군가 대신 해주길 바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해줄 거예요.
짠! 제가 아마스빈 끝판왕과 함께 집에 돌아와봤는데요. 이 정도 꿀조합이면 지연 언니한테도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얼그레이 티부터 먹어볼게요.
블루 레모네이드에 자몽을 조금 많이 섞은 맛?
굉장히 깔끔하고 향긋하네요. 이제 섞어 먹어볼게요. 솔직히 먹을 때 괜찮았어. 섞으니까 <gasps> 아이고,
큰일 나, 어휴, 큰일 나, 큰일 나. 한번 빨대로 빨아먹었을 때 토핑이 3가지가 딸려오고 탄산의 그 톡톡 쏘는 맛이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그리고 자꾸 탄산이라 가지고 <laughs> 트름이 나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버블티의 최강자 공차의 리뷰를 한번 맞춰봤는데요.
아마스빈이 공차보다는 조금 작지만 퀄리티 면에서는 뒤처지지 않는 강한 면모가 저랑 비슷하지 않았나.
T 멤버십 있으면 할인도 가능하고 공차 어플 다운받으셔가지고 쿠폰 10개 모으면은 음료 한 잔 무료란 말이에요. 혜택 놓치지 마시고
아마스빈에서는 녹차 맛 음료를 하동 녹차 100%를 써가지고 엄청 진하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녹차 한번 꼭 먹어보시고 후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만날게요.
안녕!
그래서 너는 가장 성공한 게 뭐였니?
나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먹었던 레자몽이 제일 인상 깊고 맛있었던 것 같아.
나는 그러면은 두 개가 너무 생각나가지고 하나는 블랙 밀크티. 근데 또 이렇게 고소한 거 먹다가 딸기 요구르트 크러쉬 먹으니까 그런 거 있잖아. 막 이건 진짜 먹어야 돼. 이런 거 있잖아.
아, 진짜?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맛있어 보이셨죠?
투표로 말씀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럼 우리 다음 미션에도 꼭 봐주세요.
제발! 우리 삼식이 코! 코를 안 보여줘. 이게 뭐야?